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흥미로운 뉴스를 좀 공유드릴까 합니다. 아, 이게 일본 뉴스에까지 나왔더라고요. 여러분, 한류 마스크. 이게 지금 붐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한국에서 일본으로 들어온 이 한국 마스크입니다. 요거를 지금 이제 들여오고 있는 모습을 찍은 건데요. 이게 한류 마스크 케이에프 구십사라고 해서 어, 지금 여기서 이만 점이 일단 들어왔대요. 근데 이게 왜 지금 한류 마스크라고 해서 유명해지고 있느냐면요. 보통 여러분 마스크 썼을 때 답답하잖아요. 일본에서도 저도 마스크 쓸 때 사실 숨쉬기도 어렵고 막 그런데 한국에서는 케이에프에이디라고 해서 전부 다 쓰고 있는 마스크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일본에서는요. 근데 여기서 보시다시피 사람들이 이 한류 마스크에 대해서 문의들이 꽤 많아서 이걸 이제 이렇게 입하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수입을 하게 된 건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지금 이 여자분께서 설명하시는 게 보통 마스크 썼을 때 호흡하기가 쉽지가 않고 좀 답답하잖아요. 근데 이 케이에프에이디 또는 케이에프 구십사를 이렇게 하게 되면 이런 호흡이나 이런 게 답답하지 않고 일단 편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코도 당연히 마스크에 밀착되지 않고. 그래서 이게 이제 여기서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일본 뉴스에서 케이에프라는 거는 한국의 국가기관에서 기준을 이제 충족시켰다라는 의미로서 케이에프 구십사 하면 이게 미세 입자를 구십사 퍼센트까지 차단할 수 있다, 걸러낼 수 있다, 이런 뜻이라고 설명을 하고요. 이 케이에프 마스크를 수입한 사람은 일본에 있는 한 회사인데요. 이 여사장님이 설명하는 바에 따르면 보통의 마스크들은 이제 코 옆이라든가 또는 그 뺨 옆이라든가 이런 데가 아무래도 어, 부분적으로 이렇게 드러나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 빈틈이. 근데 지금 이 케이에프 구십사는 밀착형 그리고 입체적으로 생겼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보완이 된다. 그래서 비말을 방지할 수 있다. 여기 지금 여학생이 뭐라고 하냐면 케이팝 아이돌이 이런 거 쓰는 거 봤다고 하니까 어머니가 옆에서 뭐라고 하냐면 또 많이 사달라고 할까봐 걱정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이분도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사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여러분 여기서 이제 한국 서울에서 인기가 엄청나다라는 걸 보여주면서 일본의 기자가 한국에 있는 약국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기자분이 한국의 약국에는 이런 케이에프가 거의 뭐 제품이 엄청 흔하다. 그래서 이거는 일본에서 보는 거는 이제 굉장히 특별한 걸로 보이겠지만 한국에서는 이거는 그냥 흔하디 흔한 마스크다. 이 마스크가 한국에서 이월 첫째 주에만 일억 삼천 장이 생산이 됐다고 하면서 한국에서는 이런 마스크가 굉장히 일상화되어 있다라고 전하면서요. 일본에서 이게 붐이 일어날 것 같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